What's up Crossers? 네, 여스분 안녕하세요, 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다스스스스스스스스 돌아왔습니다. 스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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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as a former shell oil execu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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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어, 일단 여기 오잉글리시를 하면서 이렇게 음을 따라서 인터네이션을 같이 따라해 봤는데요. 자, 이런 인터네이션 훈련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executive라는 단어 발음 기호를 한번 여러분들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제가 사전을 미리 찾아 놨는데요. 자, 같이 보시면 자, 요렇게 생긴 거 있죠. 자, 요거는 이 힘을 뺀이이 이예요. 이 그래서, 입모양이 옆으로 크게 벌려지거나 경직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힘 빼고, 이, 이, 이. 그 다음, 그, 그, 그. 이게 한국어 기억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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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와 차이가 있다면, 조금 더이혀 뒤가 위로 올라와서, 완전히 여기를 막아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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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올라오는데, 혀가 이렇게 막고 있으니까 이렇게 다시 내려가면서 어, 나는 소리죠. 가, 가 이걸 연습하셔야 돼요. 이 뒤에를 입천정을 이혀뒷 부분 뿌리 부분을 들어 올려서 이렇게 막았다가 가, 가 이게 영어 G의 발음 기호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egg, egg, egg가 되겠죠. 자그 다음 이 bar가 있어요 자 요거는 우리 발음 기호 연습할 때 많이 말씀드렸죠 요거는 그 다음 모음에 강세가 있을 때 하는 거다 그래서 자 여기를 세게 하라는 거예요 자자자자그 다음 이그랑 발음하는 방법은 동일하지만 뭐가 다르냐면 어, 이 소리가 그 할 때는 이 성대가 울리고요. 크할 때는 성대가 울리지 않습니다. 그 차이점이 있어요. 자, 그다음 우리 어렵다고 해서 많이 연습했던 요 발음 기호도 있네요. 이야, 이야, 이야. 해서 이혀 양쪽 날 쪽이 어금니에 붙었다가 떨어지면서 이야 이렇게 되는 소리라고 했어요. 이걸 떨어뜨리면서 약간 어를 발음한다고 해보시면 이야, 이야, 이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z g 기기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t v t v 역시 힘주지 않는 약한 이 소리입니다. 이이 그래서 t v t v executive executive 이렇게 되겠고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여기 이 k 같은 소리는 아까 g랑 비슷하게 뒤를 올려서 g 이렇게 했지만 크는 차이점이 H 소리가 섞여 들어가죠 자 이럴 때 앞에 에가 있으면 즉 바람이 이쪽에 이렇게 쌓였다가 터지면서 크 이런 좀 히싱 사운드 우리가 이렇게 확 내뱉는 소리 마찰하는 소리가 나는 건데 자 그거를 에라는 소리가 앞에 딱 위치함으로써 힘을 다 빼버리는 거예요 공기가 터져야 크 이런 소리가 나는데 공기가 터지기 전에 에 이렇게 해버리니까 얘는 크가 아니라 끄끄 끄 이렇게 된 소리로 바뀝니다. 합쳐 보면 egg egg z 끄 끄니까 자혀 양쪽 날개 올려서 ge ge tive execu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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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죠. 자 돌아가 볼게요. But as a former Shell Oil Execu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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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as a former Shell Oil Executive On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자, 여기서는 생각그룹만 좀 잡아드리고 싶어요. 자, he believes, he believes 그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잖아요. 자, 거기까지는 주어, 동사인데요. 생각그룹은 뭐 쉽게 생각하면 품사 덩어리라고 했는데, 자, 이 생각그룹, 그러면 어디까지 이 생각그룹을 끌고 가다가 멈춰서 잠깐 쉬고 그 다음으로 가느냐. 자, 이거에 대해 우리가 많이 배워봤죠. 자, 언제 쉰다고 했냐면, 조금 단어가 쌓였을 때 너무 짧은 단어 하나가 있거나 뭐 짧은 단어 두 개가 있거나 이러면 끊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He believes 하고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라고 하는 완전히 절이 나왔어요 완전 문장이 뒤에 나와있다 이거죠 그럼 얘는 얘대로 큰 생각 그룹을 형성을 하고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있는 문장 덩어리이기 때문에 이거를 엮어서 한 번에 가는 건 너무 호흡이 달립니다 그래서 He believes 하고 한번 잘라주고 그 다음 New Energy Resources 하고 이것도 지금 주어인데요 이절 내에서도 몇번 잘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New Energy Resources 긴 주어가 나왔으니까 한번 잘라주자고요 힘드니까 그 다음에 뒤에 Can be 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동사를 관할하고 있고요 그 다음 Developed 라는 게 보어 자리를 차지하고 를 있죠 자, 근데 다 짧아요. can도 짧고 be도 짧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르는 건 조금 섣부르고 develop 그 다음을 잘라 주는 게 적절한 끊어가는 포인트다. 자, 그다음 그러면 이제 크게 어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이렇게 네 가지 덩어리로 잘라 볼 수가 있겠네요. 생각그룹을요. 자, 그렇게 잘라가시는 게 가장 모범적인 케이스다 라고 볼수 있겠고요. 이 with 하고 without은요, 뒤에 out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뜻이 100%, 완전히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without 할때늘 조금 힘을 주는 경향이 있어요. 뭐뭐도 없이요, 있는 게 아니라 없이요 이렇게 강조를 해서 without harming nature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Unlike environmentalists who denounce U.S. oil company projects in the Arctic. Unlike environmentalists who denounce US oil company projects in the Arctic. Unlike environmentalists who denounce U.S. oil company projects in the Arctic, unlike environmentalists who denounce U.S. oil company projects in the Arctic, unlike environmentalists who denounce U.S. oil company projects in the Arctic, unlike environmentalists who denounce U.S. oil company projects in the Arctic, 자, 여기서는 단어 한 가지만 포인트를 가볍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 하는데요. 자, 다른 게 아니고 이 environment 라고 하는 단어 있죠. 자, 이걸 아마 environmental 이나 environmentalist 보다는 environment 이 단어를 여러분들이 먼저 배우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environment 이 why 쪽에 강세가 들어가는 게 여러분한테 익숙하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를 environmental environmentalist 이렇게 하면 조금 어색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environment 여기는 men 이렇게 거기에다 강세를 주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신경 쓸 거는 뭐냐면 environmentalist 이렇게 men 이 부분에 강세를 주게 되어 있는데 모든 단어가 이 규칙에 부합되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헷갈리는 거 조금 줄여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단어가 길어질수록 강세는 주로 뒤로 움직입니다. 그게 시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중심을 잡아주는 게 한쪽이 뒤로 길어지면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nvironment 여기서는 무리 없지만 environmental, environmentalist 이러면 좀 어색해지고 무게중심이 너무 앞쪽으로 쏠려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뒤로 이동을 해요. Environmental, environmentalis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리면요. 방금 이 단어에서 e n v i r o n m e n t m e n 할때 마지막 소리가 음음 n, n 소리죠. 자 이거의 바로 뒤에 따라온 소리가 t 에요 t 소리. T. 그러면 자 우리가 음 발음할 때랑 t 발음할 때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혀의 위치를 한번 느껴보세요. 음음음 자, T가 혀를 떨군다라는 것 외에는 N과 동일한 이 앞니 뒤쪽에 혀를 이렇게 붙여서 발음을 하죠. 음, 차, 음, 차 이거란 말이에요. 그럼 음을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자, 구강의 입구가 혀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치아랑 맞닿은 상태로 이렇게 막혀 있어요. 입천정이 이렇게 있고 혀가 이렇게 있으니까 공기가 이렇게 돌겠죠. 그런 다음에 이 콧구멍, 비강 쪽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N을 발음을 하려고 음 이렇게 하면 공기가 이쪽으로 이미 기류가 형성이 되고요. 자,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그냥 혀만 내린 거예요. 이렇게 하면 원래 그 T 소리가 내는 고유의 T 소리가 나기 어렵고요. 이렇게 돼요. 왜? 비강으로 소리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때 이걸 놔버렸으니까 이렇게 온전히 입으로만 뱉던 티랑은 조금은 다른 색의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티 소리는 N을 만나면 이렇게 잡아 먹혀요. 자, 그게 이 단어를 발음할 때 어떤 의미를 갖느냐면 environmentalist, mental이 아니라 m n n n n environmentalist, environmentalist 이런 식으로 더 많이 발음을 하게 된다는 거죠. 물론 environmentalist 해도 전혀 틀린 거 아니에요. 그런데 좀 빨리 하다 보면 environmental n n n internet. 대신에 우리가 internet 하는 것도 비슷한 원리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알아보시면 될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연습해 볼게요. unlike environmentalists who d e n o u n c e US oil company projects in the arctic 네 여기까지해서 오늘 공부를 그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거 간단히 저와 함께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executive, executive, executive. 자 이렇게 발음하는 단어 연습 많이 한번 해보세요. 그다음 이 생각 그룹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자, 단어가 좀 이렇게 묵직했을 때 품사들이 쌓이고 쌓여서 얘네가 어느 정도의 덩어리가 됐을 때 잘라 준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자르지 않았을 때 뒤에 이만큼 생각 덩어리가 한꺼번에 나와야 한다. 그러면 무리해서 읽기보다는 끊어서 간다. 자, 그 문장 제가 한번 다시 읽어 보면요. He believes new energy resources can be developed. Without harming nature. 자한 가지 포인트도 기억나시죠? Without 할 때, without 이렇게 with 하고 without, O U T가 끝에 붙었느냐 안 붙었느냐에 따라서 뜻이 완전히 180도 바뀌는 이런 단어는 그 부분을 좀 강조를 해주는 경향이 있다. Without harming 이렇게요. 자그 다음은요. Unlike environmentalists who denounced U.S. oil company projects in the Arctic, 자 이렇게 했었는데 자 거기서는 environment라는 단어가 길어지면 마치 시소의 축이 같이 움직이듯이 어, 이 뒤로 길어진 막대에 맞춰서 움직이듯이 뒤로 강세가 이동한다 했었죠 그래서 environment 했다가 형용사가 되면 environmental, environmentalist 환경보호자, 뭐 환경보호운동가라는 뜻으로 할 때는 역시 environment mentalist 한다고 했습니다. 자, mentalist 이렇게 끝내는 것과 mentalist 이렇게 끝내는 것의 차이점도 알려드렸죠. 자, t 소리와 n 소리가 이 혀가 건드리는 위치가 같기 때문에 비강으로 아직 그 잔여 공기가 흘러나오고 있을 때 이걸 툭 놔버리면 t가 아니라 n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날 수밖에 없다까지 배워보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한 발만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 도움 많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고요. 제가 올리는 영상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도록 알람 설정 꼭해 놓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러분들과 또 다음 한 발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To the other side.